안녕하세요, 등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홉 번째 확장팩 용군단의 첫 번째 레이드 현신의 금고 이넴 신화 난이도 원시의회 킬 영상입니다. 영웅 난이도와의 변경점은 전도성 표식의 지속시간이 없어진다는 점과 원시 눈보라 디버프를 지우기 위해 화염 바닥을 밟을 경우에 화염 바닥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그 외에 모든 패턴은 동일하지만 각 패턴들은 이전 난이도보다 더 자주 오게 됩니다. 로그를 통해 각 보스별 주문 시전 타이밍을 알아보면 원시 눈보라는 일 분 이십 초, 유성도끼는 사십 초, 전도성 표식은 이십오 초 간격으로 반복됩니다. 특히 삼, 오, 칠 유성도끼 직후에는 전도성 표식이 겹치기 때문에 맞아줄 수 있는 최소 인원만 들어가서 산개 후에 바로 거리를 벌려 표식 대처를 해야 합니다. 첫 원시 눈보라 때는 화염 바닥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원딜은 원딜 바닥, 근딜은 근딜 바닥에서만 지워야 모두가 지울 수 있습니다. 각 전도성 표식 이후 대지 기둥이 깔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표식 대상자가 기둥에서 너무 멀다면 잠깐 개인 생존기를 켜고 몇 초 버틴 후 새로 올라오는 대지 기둥에 지울 수 있도록 대처해야 합니다. 탱은 오팔팽이 사용하는 분쇄 디버프가 있는 동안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힐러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체 공대의 자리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희 공대는 네임드를 최대한 중앙에서 탱킹하고 원딜과 힐러 본진이 반시계 방향으로 외곽을 돌면서 대지기둥과 유성도끼를 대처할 수 있도록 움직였습니다.
간다 간다.
환기.
오팔팽 아니면 초반에라도 좀 오팔팽이랑 엠바르를 많이 좀 까보세요.
돼지가 피로 포식하겠구나.
그럼 정신없을 때 쟤네만 딜해도 어느 정도 되겠지. 자, 산개할 준비. 산개할 준비. 산개하고 지워요.
부숴주마.
잘 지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가면 돼요. 다, 다 깹시다. 다 깨는 거예요. 사이에 끼지 말고. 나이스. 자, 요거 근딜들, 근딜들 조금 이따가 지울 때 힘들 수 있거든요. 원딜들은 멀리 있는 거에다가 갖다 비벼야 돼요. 오중, 육중 지우고 잘 지웠죠? 좋습니다. 산개. 얘 뭐야 얘. 얘, 얘 좀 가라 그래 얘. 차단 좀 해서 얘 좀 가, 얘 좀 보내줘 제발.
오케이.
별 기둥으로 이동.
자, 두 번째 거예요. 다 같이 들어오는 거.
바닥 조심해.
잘 깼다. 시원하게 잘 깼네. 자, 표식 와요. 산개하고 기둥 나올 거거든요. 기둥 봐요. 기둥 오니까.
먼지가 되어라. 대지가 열린다.
어, 잠깐만, 조드케이님. 오케이. 잘 지우고 저희 롤무님 오케이. 자, 저희 약간 왼쪽, 아니 오른쪽으로 갑시다. 자, 삼 유성도끼 와요. 적게 들어가는 거. 적게 들어가는 거 옵니다.
오 미터.
적게 들어가는 거.
재활, 신축,
기다려요. 기다려요. 괜찮아. 기둥 나오면 그때 지워도 돼요. 오케이. 지웠어요. 니달리님도 지우고 돈비님 지우면 돼요. 니달리님 다시 지우고. 오케이.
산개하세요.
고치 좀 주세요.
묶어,
한 번씩 밟고 본인 중첩 다 쌓이고 나면 다시 한번 밟는 거 좋아요. 깨끗합니다. 돼지기둥 와요. 근딜 쪽에 조심하고. 자, 요건 다 같이 맞는 거. 조드케이님 그쪽에 붙어야지.
마차,
나 좋아요. 별나님 들어오면 좋겠다. 자, 다음 산개. 기둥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기둥 근처에서 지울 수 있게 노력해요.
오 미터.
기둥 나와요. 그러고 나머지는 기둥 나옵니다. 다 저쪽에 나오네. 잘 지우고 나나리님만 지우면 되겠네. 자, 오 유성도끼 되게 위험한 타이밍. 자, 오 유성도끼 적게 들어가기.
대화,
바지톡 깔아놓고 산개하기. 제티 세포 주고 바로 산개.
오 미터.
돼지기둥 나오니까 기둥에다 비비고 지금 생성 먹어요. 피 없으면. 지워요. 지워야 돼. 지슬님, 호랭님. 힐은 줄게. 괜찮아. 천천히 지우면 돼. 차단 봐요. 차단 봐줘요. 자,
산개하세요.
다태아, 다태아 딜 좀 박아주세요.
원시는 보라. 자, 산개. 바로 산개. 지금 니달리님 세포.
오 미터.
바로 산개. 오숙 오는 대로 줘요. 그냥. 조금만 버텨요. 지금 물약 먹어요. 그 본인 침을. 이거 여섯 번째 다 같이 맞는 거 많이 들어와야 돼. 도경님도 들어와야 돼. 나이스.
팽, 팽창.
저 드렸습니다. 자, 산개 오 초 전.
오 미터.
산개 오 초 전.
데스님 본인 자힐해야 돼. 자, 엠바르랑 다테아 피 많아요. 자, 이거 일곱 번째인데 이거 도끼 대상자 그냥 나갈 거예요. 혼자 죽어요. 둘 다. 근딜이랑 원딜 둘 다.
엠바르 빡, 엠바르 빡딜.
혼자 나가서 죽어요. 둘 다 나가서. 지슬님은 그 회피 그만 다 키고 산개하고.
영웅이 죽었습니다.
자, 본인 갠생기 다 써요. 전부 두 개 있으니까 가빈라드 살리고 나나림 살아야 돼. 오케이. 자, 다테아랑 엠바르만 패요.
함께하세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템플님 전부. 눈보라 발, 바닥 밟아야 돼요. 바질토 주고 세포 주고 아무거나 바로 산개. 잡아줘. 됐어 됐어. 자, 이것도 나, 알로악사 나가서 어둠 쓰고 혼자 맞아. 따로 맞을게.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유,
자, 잡자, 잡자, 씨.
됐어요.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다태야, 다태야.
지금 갠생기 다 켜야 돼요.
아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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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었습니다.
미쳤다.
나이스.